안녕하세요. 임베디드 비전의 백지훈입니다. 네, 뭐 이번 동영상은 뭐 수업은 아니고요. 그 기말고사에 대한 힌트를 좀 드리려고 준비한 영상이고요. 저번 시간까지 배웠던 수업, 주파수까지 우리가 배웠죠. 그리고 중간고사 이후로 배웠던 PPT가 이제 07 underbar 동영상이라는 이제 PDF 파일을 제가 제공하면서부터 시작하는 게 이제 중간고사 끝나고 난 다음에 수업 범위였고요. 그래서 요 PPT 기준으로 이제 일단은 저희가 책이 이제 파이썬으로 된 책이 없었기 때문에, 교재가 없었기 때문에 범위는 그 정도 이제 PPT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, 책에서 아마 이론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파이썬이라는 코드 특성상 코드가 워낙 쉽기 때문에 코드를 뭐 이렇게 하는 것들보다는 그런 method들 사용 방법 정도가 아마 method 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코드가 나오는 대부분의 이제 내용이 만약 코드 나오는 문제가 있다면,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좀 이론적으로 많이 접근했습니다. 그래서 실습 과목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기말고사 특성상 그런 식으로 진행한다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, 텀 프로젝트를 못한 게, 저 코로나 때문에 이제 텀 프로젝트 못해서 좀 여러분들도 많이 아쉽고 저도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텀 프로젝트 했으면. 네, 어쨌든 그런 것들은 좀 양해해 주시고, 일단은 기말고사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기말고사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또 수업도 좀 잘 진행하셔서 범위는 일단은 오늘 거는 빼니까요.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 힌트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우리가 배웠던 게 grayscale bar를 이용한 이제 lookup table을 배웠는데, lookup table에 대해서는 이론적인 내용들과 뭐 코드적인 내용들을 좀 다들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lookup table에 대해서 여기에는 좀 이런 내용은 많이 없긴 한데 PPT에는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좀 공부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레슨 드리는 시험 문제 제가 좀 여러 개를 뽑았었는데 이 중에서 한 7, 80% 힌트 얘기 드리는 거 중에 한 7, 80% 정도가 시험 내용에 아마 채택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몇몇 개는 이제 탈락될 수 있으니까요. 그거 이제 감안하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논리적 영상 합성이라는 거에서 사용되는 우리 AND OR, exclusive OR 논리 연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두시고요. 여기서는 예제는 지금 AND 연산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더 찾아가지고 이쪽에 세 가지들을 좀 비교해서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동영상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제 뭐 method들 위주로, 사용법 위주로 좀 공부해 두시고요.
라즈베리 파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제가 이거는 동영상이랑 이제 수업을 좀 진행했었는데, 여러분들이 이 라즈베리 파이 사용하는 방법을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임베디드 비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라즈베리 파이를 어디서 어떻게까지 사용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. 히스토그램 같은 경우는 히스토그램에 대한 이미 이론적인 내용들, 네, 히스토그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하시고, 그 다음에 평활화 또 이론적인 내용들을 위주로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히스토그램 평활화랑 히스토그램이랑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공간 영역의 이 훼손, 네, 여기서 여러 가지들을 지금 사용하고 있죠. 그래서 요것도 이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필터들, 결과 어떤 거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들 중에 하나가 이 PPT에 들어있는 사용한 median부터 blurring까지의 것들을 한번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중에 이제 한 개 정도 선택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엣지도 Canny edge에 대해서 한번 <clears throat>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론적인 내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기하학에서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침식이랑 팽창이 가장 기본이긴 하죠. 그래서 요 기본적인 거 공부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보간법, 네, interpolation에 대해서도 이론적으로 여기서는 PPT만 있고 이제 그림 같은 것만 있고 설명은 없는데 그런 이론적인 거를 한번 여러분들 이거는 찾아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컬러에서는 요런 여기 있는 코드들 좀 사용하는 방법들 중에서, 네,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구조로 이제 그런 정도 사용하는 방법 정도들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그렇고 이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했던 여기서 뭐 주파수에서는 푸리에 변환이죠. 푸리에 변환에 대해서 이런 쪽으로 좀 공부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. 푸리에 변환에 대해서는 이런 쪽으로 좀 공부를 하셔가지고, 예, 푸리에 변환까지 해서 한 요 정도 해서 지금 제가 뽑아놓은 문제가 한 13문제, 14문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 문제를 좀 줄여가지고 한 10문제 정도로, 예, 제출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10문제 내로 좀 빼가지고 제출하려고 하니까 한번 선택적으로 좀 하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좀 다 나타내고 있으니까요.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중간고사 힌트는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